여러분들은 소아마비를 앓고 신체의 절반이 넘는 뼈가 부스러진 상태로 20세기 최고의 화가와 바람을 피우며 페미니스트 미술의 진로를 완전히 바꾸어 놓은 그런 화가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프리다 칼로라는 것을 당연히 아셨겠죠. 하지만 그녀는 비극적인 삶을 산 것만이 아니라 열정적이고 재능 가득한 그녀만의 미술 세계를 만들어갑니다. 과연 프리다 칼로는 누구였을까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어렵고 지루하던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레츠아트 대원쌤입니다. 오늘은 멕시코의 대표 여성화가 프리다 칼로를 소개하겠습니다. 혹시 그녀의 이름은 모르셨더라도 가장 왕성한 작업을 한 20세기 화가 중 한 사람인 그녀의 이 그림들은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프리다 칼로의 유산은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의 관심과 성지 순례를 계속 이끌어냅니다. 오늘날 그녀의 팬들은 셀마 헤이엑이 출연하는 자서전격인 프리다라는 영화는 물론 수많은 칼로의 다큐멘터리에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수천 명의 팬들이 멕시코에 있는 그녀의 작은 박물관을 성지순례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도대체 프리다 칼로의 유산을 정말 강력하게 만드는 걸까요? 게다가 왜 그녀의 그림이 수많은 20세기 유명 화가들 사이에서 두드러지게 하는 걸까요? 한번 제대로 알아보죠. 그녀는 그녀의 비극적인 삶에도 불구하고 강한 여성이었으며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찾길 원했습니다. 역대 가장 유명한 멕시코 화가인 프리다 칼로는 그녀의 충격적인 초현실 그림으로 대중의 상상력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자주 자화상을 그려서 그녀의 인생을 통한 아픈 경험들을 과감하게 표현하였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칼로는 그녀의 고국인 멕시코의 자연과 민속 문화로부터 영감을 얻은 작품들도 많이 그렸습니다. 칼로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멕시코의 민속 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그녀는 소박한 민속 예술 스타일을 사용하여 멕시코 사회의 정체성, 탈식민주의, 성별과 계급, 그리고 인종에 대한 의문을 찾습니다. 칼로는 주로 자신의 자서전적인 요소들을 사용하여 환상적인 분위기를 사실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녀가 찾고자 하는 멕시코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그림들이 많았으며 전문가들은 그녀를 초현실주의 또는 마술적 사실주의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녀는 그녀의 만성 통증에 대한 고통스러운 경험을 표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녀의 비극적인 삶은 1907년 7월 6일 멕시코 코이아칸에서 시작됩니다.
독일 이민자 출신 아버지와 유럽과 원주민 혼혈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요. 이 점이 바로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강한 욕구를 갖게 되는 이유였습니다. 칼로는 그녀의 대부분의 삶을 코이아칸에 있는 부모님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저도 이곳 라카사 아줄에 가보았는데요. 강렬한 색으로 페인트된 이 집은 향후 프리다 칼로 박물관으로 지정되어 그녀를 좋아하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실 이곳은 많은 팬들이 열광하는 성지이지만 프리다에게는 안 좋은 기억이 많이 있는 곳이죠. 그녀는 6살 나이에 소아마비에 걸립니다. 거의 6개월 이상을 침대에 누워 있어야만 했죠. 다행히 회복이 되었지만 이것은 오른쪽 다리를 못쓰게 만들게 됩니다. 어린 시절 소아마비로 장애가 있었지만 칼로는 18살의 나이에 버스 사고로 다쳐서 평생 고통과 의학적 문제를 겪기 전까지는 의과대학에 진학하기를 원하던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회복하는 동안 그녀는 예술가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바뀌게 됩니다. 고통스러운 그녀의 일생이지만 그녀는 그녀만의 인간으로서 정체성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녀는 젊어서부터 정치와 예술에 대한 관심이 깊었습니다. 이런 관심 속에 멕시코 현대미술의 아버지 디에고 리베라를 만나며 그녀를 공산당에 가입하게 만듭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특별한 의미가 있었는데요. 당시 리베라는 멕시코를 대표하는 작가였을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공산주의 운동을 펼치며 정치적인 리더의 역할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남성으로서 묘한 매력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묘한 카리스마에 젊은 칼로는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물론 그녀의 사랑이 진정한 행복한 사랑이었는지는 논란의 여지가 있겠지만 당시 그녀와 리베라는 서로에게 강한 매력을 느낀 것은 사실입니다. 그들의 사랑은 강렬했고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들의 내면적 관계에 대해 잘 나타낸 대표적 그림들이 있는데요. 바로 프리다와 디에고, 그리고 내 마음속의 디에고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그들만의 복잡한 부부관계의 내면을 잘 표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프리다와 디에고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들의 특별한 관계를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이 그림에서 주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는 사랑입니다. 하지만 그림에서 보이듯 이 커플의 사랑 이야기는 일반적인 사랑은 아닌 것 같은데요. 먼저 디에고의 표정을 보면 그의 큰 얼굴은 아내 프리다로부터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은 어색하게 우리를 쳐다보고 있죠. 그리고 그는 미술의 거장처럼 팔레트와 붓을 한 손에 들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그에 비해 프리다 자신은 살짝 자신의 머리를 남편에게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손은 자신의 배를 잡고 또 다른 손은 남편의 손을 얌전하게 잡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그들의 결혼식을 기념하는 작품인데요. 왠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결혼식에서의 신혼부부 같은 그런 느낌은 나지 않습니다. 또 다른 그림인 내 맘속의 디에고에서는 그녀의 이마에 디에고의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그림과 연관해서 그녀의 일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디에고는 나의 전부입니다. 디에고는 나의 남편이고 친구이자 나의 아빠 엄마 같고 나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는 나의 모든 우주이기도 하죠. 이 글귀와 그림에서 디에고는 프리다에게 어떤 존재였는지 잘 나타납니다. 그녀는 그녀가 태어난 국가의 정체성과 전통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무척이나 강했습니다. 멕시코 전통 회화의 영향이 그녀의 기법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바로 전통적인 기법이었던 리타블로, 즉 제단화였습니다. 리타블로는 작은 동판이나 나무에 유화 물감으로 그리는 멕시코 전통의 그림인데요. 이 그림들은 멕시코에서는 종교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좋은 예 중에 하나로 1936년에 그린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그리고 나, 이 작품입니다. 프리다는 또한 자신의 뿌리를 화려한 색상의 프리콜럼비안 장신구와 드레스를 통해서도 표현합니다. 칼로의 그림은 단순히 그녀의 정체성에 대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에는 수많은 상징들과 아이디어가 들어있습니다. 초현실주의 리더였던 앙드레 베르통은 그녀의 그림을 진정한 초현실주의 작품이다 라고 평했습니다. 이런 평에 대해 그녀는 그 사람들은 내가 초현실주의라고 생각하나 본데 난 초현실주의 화가가 아니다. 난 단 한 번도 꿈을 그려본 적이 없어. 그저 난 내 현실을 그린 것이야 라고 그녀의 일기에 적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작품에는 공통된 초현실주의 요소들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그녀의 정신분석적인 요소입니다. 그 증거 중 하나가 바로 1937년에 그린 간호사와 나라는 이 작품인데요. 이 그림 속에서 프리다는 어른의 얼굴을 가진 아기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프리콜럼비안 가면을 쓰고 있는 유모에게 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젖가슴에서 모유가 흘러나옵니다. 그 모유는 이 그림의 배경에서 보이는 비와 비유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그림에 나오는 비에 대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비는 땅의 식물과 야생생물에 생명을 주는 동정녀 마리아의 젖이다. 프리다는 잘 알려져 있듯이 헌신적인 공산주의자였습니다. 그녀는 자주 그녀의 자화상에도 미국과 멕시코 간의 국경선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그녀의 정치적 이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스탈린과 함께 있는 자화상이라든지 마르크시즘을 상징하는 그림이나 자신이 존경하던 공산주의 원칙론자 트로츠키를 상징하는 그림까지 매우 정치적이고 이념 중심적인 작품들도 많이 그렸습니다. 일부 다처제를 믿는 바람둥이 남편 디에고 리베라는 자신의 바람기와는 상관없이 프리다에게도 종종 바람을 피우라고 종용하기도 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그녀가 바람을 피운 사람들에는 놀랍게도 화가 조지아 오키프, 조각가 이사무 노구치, 여배우 폴렛 가더드, 사진가 니콜라스 모레이 같은 그런 지식인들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행동을 통해 프리다는 그녀의 결혼 생활이 혼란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녀가 죽기 10년 전부터 그녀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집니다. 원인은 그녀의 교통사고 후유증에 의한 진통제 남용에서 시작됩니다. 그녀가 사망하기 1년도 채 안 되는 1953년 8월, 그는 오른쪽 발이 썩는 괴저로 인해서 그녀의 발을 절단해야 했습니다. 엄청난 고통에도 불구하고 프리다는 삶에 대한 욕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런 그녀의 마음을 잘 나타내주는 그녀의 마지막 그림은 Viva la vida, 즉 한국어로 번역한다면 장수를 기원한다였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존재에 대한 비옥함과 풍요함을 상징하는 수박을 그린 것이었죠. 그녀가 사망한 1954년 7월 14일 그녀의 장례식에서 그녀를 존경하던 공산주의자들은 그녀의 관에 덮여있는 멕시코 깃발을 버리고 공산당 소련 깃발을 덮어놓는 충격적인 행동을 벌이게 됩니다. 그녀가 죽은 후 프리다 칼로는 전 세계적으로 페미니스트 화가이자 그리고 진보적 운동가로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평생 그녀가 겪던 고통과 가난한 배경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현대 미술사에서 가장 유명하고 영향력이 컸던 그런 여성 화가로 남게 됩니다. 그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Con su cabeza asiática, sobre la que nace un pelo oscuro, tan delgado y fino que parece flotar en el aire, es un niño grandote, inmenso, de cara amable y mirada triste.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미국의 최고의 모더니즘 여성 화가 조지아 오키프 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시간까지 안녕!